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구 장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사백칠 면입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찾으셨으면 아멘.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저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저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풀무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하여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저희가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저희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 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저희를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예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면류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는 사자의 이 같으며 또 철흉갑 같은 흉갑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말들이 전장으로 달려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저희에게 임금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 음으로 이름은 아바돈이요 헬라음으로 이름은 아볼루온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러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같이 이상한 가운데 그 말들과 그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흉갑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저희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인하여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그 꼬리에 있으니 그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보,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치 아니하더라. 아멘. 효와 행복 보시겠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구 장 제목은 사단의 본질입니다. 요절 말씀 요한계시록 구 장 십일 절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습니다. 시작. 저희에게 임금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음으로 이름은 아바돈이요 헬라음으로 이름은 아볼루온이더라. 아멘. 영적인 존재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은 과거보다 높아지고 있지만 그 접근 방법은 매우 위험해 보인다. 지극히 인간적이고 낭만적인 생각에 귀신과 같은 영적 실체를 미화하거나 친근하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러나 성경은 사단과 귀신에 대해 매우 단호하게 경고한다. 사단과 귀신이 하는 일은 사람을 속이고 타락하게 하여 죽음으로 몰아갈 뿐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본장을 통해 사단의 본질에 대해 살펴볼 수 있다. 첫 번째로부터 네 번째의 나팔, 심판이 자연재해를 통한 심판이었다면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는 악한 영이 사람들을 해하는 심판이다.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무저갱에서 황충이 나와 사람들에게 극심한 고통을 준다. 무저갱은 사단과 귀신들이 거하는 곳으로 무저갱에서 나온 황충도 사단의 권세를 가진 영적 존재이다. 이것들이 주는 고통이 어찌나 큰지 사람들이 죽고 싶어 할 정도라고 말한다. 또한 여섯 번째 나팔이 울리자 유브라데강에 결박되어 있던 네 천사, 곧 악한 영들이 풀려난다. 이들이 이끄는 죽음의 마병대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게 할 것이다. 이처럼 사단은 기회만 되면 자신의 권세를 통해 사람들을 괴롭히고 죽게 하는 일을 한다. 이것이 파괴자라고 불리는 사단의 이름을 통해서도 충분히 짐작할 수 있다. 대환란 기간에 활동하는 사단의 힘이 대단해 보이지만 그 모든 세력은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다. 하나님이 금하시면 사단은 아무리 큰 힘이 있어도 하나님의 백성을 해할 수 없다. 사단의 정체를 바로 알자. 그러나 두려워하지는 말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구 장 어, 한국말로 번역되어 있는데 좀 말이 어렵다는 느낌이 드시죠? 혹시 그런, 그런 느낌이 드신다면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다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한 별을 보고 그 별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저갱, 아비소스라고 하는 것은 측정할 수 없는 깊음, 천국과 대비되는 죽은 자들의 세계, 악마의 거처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무저갱을 열자 큰 풀무의 연기같이 빽빽한 연기가 무저갱의 구멍에서부터 올라와서 해와 공기를 가려서 어둡게 만들고 전갈같이 고통을 가하는 권세를 받은 황충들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로 어떻게 해요? 올라오죠. 자, 황충들이 땅의 푸른 초목들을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 인맞지 않은 자들만 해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여기서 인, 스프라기스라고 하는 것은 도장을 의미하는 거예요. 무엇을 증명하는 인장의 표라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의 도장이 찍히지 않은 사람들만 어떻게 해라? 해하라 라는 그런 명령을 받았다는 거죠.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에 출전하도록 준비된 말들과 같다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머리에는 금면류관 같은 것을 쓰고 얼굴은 사람 모양과 같으며 여자의 머리와 같은 머리털이 있으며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가슴에는 철 흉갑을 했고 전갈처럼 꼬리와 쏘는 침이 있으며 사람들을 다섯 달 동안 해하는 힘이 바로 그 쏘는 침에서 나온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황충들에게는 한 임금이 있는데 이 임금은 무저갱의 사자로 히브리 말로는 아바돈이고 헬라 말로는 아볼루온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의미가 뭐라고요? 파멸, 파괴자, 즉 사탄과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의 보좌 앞 황금제단의 네 뿔에서부터 한 음성이 들리고 그 음성의 내용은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유브라데 강에 결박된 네 천사를 풀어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 정해진 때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한 그들이 풀려나죠. 이들이 거느린 마병대의 수는 엄청납니다. 엄청나죠. 마병대의 모습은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흉갑을 하고 있었으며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온다 라고 그렇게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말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의 세 가지 재앙으로 인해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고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는데 꼬리는 뱀 같으며 또 꼬리에는 머리가 달려있어 그것으로 해를 가한다 라고 나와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섯째 나팔 재앙에 죽지 않고 살아남은 나머지 삼분의 이의 사람들이 죄악을, 그들의 죄악을 어떻게 한다? 회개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나와요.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어떻게 한다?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나오죠. 오늘 우리가 이거 하나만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나 그 기회, 그 시간이 다하면 더 이상 그 은혜가 존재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게 되는 거죠. 그 은혜는 우리에게 호흡이 있고 우리에게 기회가 있고 우리에게 시간이 있을 때까지 존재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역사하셔도 회개하지 못하는 굳어진 그 마음이 정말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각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도 그 굳은 마음이 도무지 돌이켜서 회개하지 못하는 그 심령, 이것은 정말 무서운 일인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 죄가 죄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는 것이죠. 이것을 무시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가 해야 할 일에 마음과 시간을 쏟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일에만 마음과 시간을 쏟으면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돼요? 그냥 그렇게 굳어져 버리는 거예요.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고 생각해서 그대로 임기응변으로 수습하려고 하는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인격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중에는 회개할 마음조차도 없어질 때가 올 수 있어요. 회개에 대한 그런 성령께서 근심하게 하시는 마음, 그리고 그것에 대한 말씀을 주셨음에도 우리 삶에 도무지 긍정적인 변화와 돌이킴이 없으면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섬뜩한 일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예요? 심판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되고 매우 만족할 만한 것이지만 우리가 그것들을 하나님의 자리에 앉도록 만든다면 그것은 우상이 되는 줄 믿습니다.
노아 시대 사람들과 같이 먹고 마시고 시집 장가가는 것은, 여러분, 이것은 살인과 간음과 어떤 방탕함과 술 취함과 같은 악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가 있죠. 시집가고 장가가고 뭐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왜, 왜 그게 나쁜 일인가 생각할 수 있는데, 하지만 현실에만 집착하고 일상생활에만 매몰되는 것은 사단이 말세에 우리를 미혹하는 강력한 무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영원을 가장한 순간적인 것들에 목숨 걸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고 순종하지 못하게 만들려는 그것이 아무리 성실하고 점잖고 좋게 보여도 여러분, 그것은 우리를 멸망으로 이끄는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다, 메타노이아, 메타노에오라고 하는 이것은 사고방식과 삶의 관점, 즉 마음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즉 이전 것들로부터의 유턴을 의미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에서부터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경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래전에, 뭐 오래전도 아니죠. 지금 우리가 계시록 구 장 하고 있잖아요. 요한계시록 삼 장 할 때 여러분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하신 말씀 혹시 기억나세요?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삼 장에 나오죠. 거기에 보면 팔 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우리가 그렇게 뭔가 내세울 만한 것이 없는 그런 교회였을 수도 있어요. 유력한 사람, 아니면 뭐 빵빵한 재정, 아니면 뭐 내세울 만한 것이 그렇게 없는 조그만 그런 교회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내 이름을 배반치 않고 너는 내가 보기에 참된 교회의 모습으로 서 있었다. 주님께서 보시는 관점과 우리의 관점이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요, 십 절에서 십일 절 보시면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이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이런 큰 환난과 시험의 때 역시 해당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것이 무엇을 바탕으로? 그들의 믿음에 근거한 행위가 있었다는 거죠.
적은 능력을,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왜요? 우리 믿음의 경주가 아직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뒤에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기는 자는 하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즉, 이 말씀에 대해서 주님의 관점에 부합하는 참된 믿음을 인정받은 그 사람은 이라는 의미지요. 여러분, 바로 우리가 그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빌라델비아 교회의 성도들처럼 온 세상을 주님께서 시험과 환난 가운데 몰아넣으실 그때 우리에게는 그것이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인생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정한 한계를 극복하고 내가 한계를 정해놓지 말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그렇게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나중에 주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 잘했다, 수고했다, 애썼다 하시며 우리를 약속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주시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오늘날 지금 이 순간에도 손 내밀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심령이 굳어져서 주님의 손을 붙잡지 못하는, 회개해야 할 문제에 있어서 회개하지 못하는 그런 아둔한 심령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진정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지 않으려는 그런 애통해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 힘쓰며, 그렇게 주님과 다스림이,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우리의 일상을 이끌어 나아가는 그런 참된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위해 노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악한 마귀 사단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그렇게 나아갈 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잘했다 칭찬받는 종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